저는 카타르 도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가 갑자기 왜 도하에 있는지 궁금하시죠? <laughs> 지금 여기 새벽 5시거든요. 저는 아시안컵 16강을 보러 왔습니다. 16강이 예상치 못하게 저희가 조 2위로 올라가가지고 제가 미리 끊어놨던 비행기 티켓과 숙소와 그리고 무엇보다 축구 경기 티켓을 다시 구하느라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왔고 제가 오늘 당일날 경기를 보러 가요. 근데 이제 경기를 보기 전에 지금 여기가 새벽 5시라서 체크인 시간이랑 안 맞아서 제 현지 친구가 저를 데리러 오기로 했습니다. 근데 새벽 5시라 안 일어난 것 같아요. <laughs> 답장이 없거든요. <laughs> 뭐 아니면 공항에서 있어도 되죠? <laughs> 지금 도하 현지 시각은 2024년 1월 30일 5시 27분입니다. 새벽 5시 27분이에요. Look at who this is!
안녕.
Scarlett! Okay, we just kind of caught up with each other because we haven't seen each other for like, I don't know, 5 years, 6 years?
Yeah, long time.
Yeah. But thank you so much for picking me up.
No worries. It's a joy for me to meet people. I like to greet people.
Oh.
Spend great time together.
But actually, 너 한국말 잘하잖아. <laughs> 왜 나랑만 영어로 해?
아니야, 아니야. 한국 다 까먹었어, 지금.
근데 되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아, 오래됐어.
근데 되게 한국어에 애교가 섞여 있다. 누구한테 배운 거야?
아, 그럼, 몰라. 근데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나 보다.
여자친구들이랑 대화한 거야?
그거는, 여사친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말편인 거지.
아, 애교가 섞여 있어.
어쩔 수 없지, 이거.
<laughs> 나 좀 그랬어. 막 약간 이런.
이건 어쩔 수 없지. <laughs>
와, 근데 오랜만에 오니까 도하 좋은데?
그치. 이거 날씨가 너무 좋아, 지금.
날씨가 와, 미쳤다. 근데 막 엄청 덥진 않지, 지금.
지금 덥지가 않아. 괜찮아.
자, 오늘 경기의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우디 vs Korea.
오, 사우디도 솔직히 관중력이 되게 세고 약간 좀 진짜 상대가 강한 팀이긴 한데 한국은 좀 내 이상 뭔가 연장전까지 가서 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상하면은.
무서워, 나 솔직히. 나 밟히는 거 아니야? 어. 어. 만약에 나 이제 한국 지잖아? 오늘 무박하고, 무박 뭔지 알아?
무박을 뭐지?
여기서 이제 잠 안 자고 바로 가는 거야. <laughs> Cause literally I just got here and then the match is on the same day, right?
아이 슬프다. 그치?
And then what if we lose? There is no point of me being here. I mean, unless like I look around.
아니야. 오늘 로라가 승리호 될 거야 오늘.
Yeah.
You'll be 승리 오늘.
<laughs> 아, 승리 요정.
승리여정.
아, 승리호도 알고.
예.
한국에서 오래 살았지? 얼마나 살았지?
그치 그치. 난 2014년 가다가 짧게 1년 동안 있었고, like 1년?
아, 어,
I just do 어학당? 어학당 하고 나서 다시 카타르 오고, 이제 여기저기 약간 대학교들이 이제 지원했는데, 저기 이제 입학 받아가지고 2012년부터 이제 쭉 작년까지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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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래서 한 8년?
아, 근데 갑자기 한국어가 일취월장해서 짱이야.
응. 아, 진짜? 하, 고마워.
어. 근데 원래 카타르에 있을 때도 좀 하지 않았나?
학교 때는 좀 하긴 했는데, 근데 그렇게는 잘하지는 않았고, 왜냐면 아무래도.
너무 귀여웠어, 그때. 왜냐면 한국말 좀 서툴러서 나한테 막, 누나! 막 이러면서, <laughs> 어, 나한테 막 누나!
맞아, 맞아. 드라마 보면서 배우는 거라서, 아직도 한번 했는데.
이러면서 막 되게 귀여웠는데. <laughs> 재밌는 아주 친구예요. 그 좀 최근에 유명한 유튜버 채널에 출연해서 사람들이 좀 알아보기 시작했지.
어, 맞아. 근데 많이 알아보게 됐어.
어. 아, 진짜?
근데 사람들도 너무 반가워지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
그럼 놀랍게도 지금 차에서는 한국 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laughs> 이거 김루트.
어, 맞아, 맞아. 시훈이와 김루트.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근데 넌 어쩌다 오현규를 그렇게 좋아하게 된 거야? <laughs>
나 원래 수원 팬이어가지고 수원 팬들은 내가 한국에 살았을 때 이제 K리그나 원래 아무래도 축구 너무 좋아하는데 한국에서 살면서 and then I went to like every team 막 서울, 성남 모든 걸 거기 있는 관중 약간 서포터 문화 다 이제 살펴보고 수원은 뭔가 잘하든 모르든 그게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그냥 수원 좋아하면은 이게 반가워주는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가족 같은 되게 월드컵 맞아.
응. 어. 어. 아, 근데 수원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어. 경험을 했는데, 어. 아, 되게 welcoming. 아. 엊그저께 오현규 선수가 칼리드한테만 유니폼에 사인해줬어요. 칼리드 이름 적어서.
그러니까 유니폼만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가와가지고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착하셔.
그러니까 대박이야. 이렇게 칼리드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아직 7시 안 됐지? 와, 근데 날씨가 너무 완벽해, 지금. 친구가 편하게 쉬라고 친구의 방을 내어줬습니다. 와, 그리고 친구가 이게 며칠 전에 받은 오현규 선수의 사인입니다. 멋있다, 칼리드. 이따가 칼리드한테 줄 선물을 정리 중인데 이거는 칼리드가 최근에 차가 생겨가지고 차 방향제로 쓰라고 산 선물이고 너무 귀엽죠? 이거는 부모님 드리라고 산 오설록 티입니다. 그리고 좀 이따 또 저랑 같이 경기를 보러 가는 친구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어요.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갖고 왔고 또 밑에 저렇게 바나나 우유가 있습니다. 칼리드?
안녕.
I'm ready. 집이 궁궐이야. Is this like average Qatari house?
Look at all the houses. It is. 비슷해. <laughs> 왜 안 써요?
오, 수영장, 오. 되게 지금 너 세상에서 제일 부럽다.
방해하는 거 너무 좋아서. 내가
축구 보고. <laughs> 집이 너무 예쁘다. 음식을 이렇게 갖다 주셨어요. 나 지금 너 덕분에 되게 호강한다. 우와, 맛있겠다. 대박, 대박.
맛있겠지?
덕분에 호강해. You treat me so well.
아, 아니야. 뭐 오래된 친구인데 얼마나 친한 친구인데.
맛있겠다.
예이.
이렇게 점심을. 음료도 엄청 많다. 너 뭐 마실 거야? 그냥 티?
아, 그냥 뭐 근데 이거 차가.